잘 짜주고 온 거임?
아우, 하루 오늘 맛이 갔네. 하루 안 되겠다, 얘는 오늘.
오늘 성대 결절이래요.
자, 우선은 이제 그 형 그 내전 그 멤버 짜기에 누구누구 어떻게 바, 아, 써준 건가 이거? 아, thank you thank you
어, 마리가 뭐, 마리가 먼저 짜놨더라고. 그래서
어.
thank you thank you.
보니까 밸런스가 잘 맞는 것 같아서 일단 그냥 오케이 하고 왔어.
음, 음흠.
<laughs>
닉네임을 적어줄까? 따로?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누군지 알아서. 아, 지윤님만 알면 될 것 같은데 지윤님 뭐 보면 알겠지. 다른 분들 아니까.
지훈님이 아까 그 뭐냐 그 아까 그
사춘기가 온 뾰족이.
아하.
아니야 사 그 채훈님이 그 사춘기고 사춘기가 온 뾰족님이 지훈님이고 그 아까 그
어.
채윤님, 채윤님이
이름 뭐
태윤님, 채윤,
사춘기고
아 채훈님이 그거고 그 나도 갑자기
지윤님이 아,
지윤님.
이러니까 헷갈려. 그 지훈님이 그 어 휴지도도 맞아.
휴지도둑.
네, 저 점 하나로 이름이 갈린다.
음.
<laughs>
<laughs>
어?
갑자기 나도 헷갈린다 그러게. <laughs>
점 하나로 이름이 갈린다.
자, 우선은 밴 픽 보겠습니다만, 자, 서로 양팀 약간 재미있는 픽들이 이번에도 밴 됐죠?
아주.
약간 이 칼바람 하다 보면 진짜 이제 어느 정도 밴 픽 틀이 정해질 것 같은데, 일단은 이 탈리아, 마오카이, 그리고 니코 이 삼신기 밴당하는 모습이고요. 자야, 사일러스 밴당했는데 이거는 빨아들이는 조합 할 때 특히나 또 워낙 좋은 활약 보여주다 보니까 밴당했는데, 자, 이러면 아까와는 또 다르게 픽에 있어가지고 차이점이 징크스 열려있고 또 다른 블츠, 노틸 이런 거 다 열려있거든요. 또 이번에 또 다른 양상이 나오는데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러면은 징크스에 대한 생각 어떤가요? 형진 선수가 또 징크스 좋아하는데 이즈리얼 가져가네요. 이번에는 이즈리얼이면 이것도 산들 선수 픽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선수가 또 색다른 픽 가져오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이즈리얼과 더불어서 어떤 픽 가져오려나요? 리산드라 같은 픽도 좋고, 그쵸? 이제 이즈리얼이 이렇게 딸피 다 만들어 놨을 때 거기에 함께 파고 들어가지고 더 시너지 발휘할 수 있는 챔피언들. 일단 산들 선수의 픽인데 뭐 원하는 거 그냥 데려갈 수, 가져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넘어갈 수도 있는데 조이 가져옵니다. 자, 조이도 되게 오랜만에 보는 픽인데 칼바람에서 또 엄청나게 활약할 수 있는 픽이거든요. 그리고 라칸, 카프 선수 방금 판도 라칸으로 엄청나게 막 미친 듯한 활약을 해줬는데 다시 가져오나 싶은 상황 속에서 루시안으로 선회합니다. 어, 루시안을 가져오네요.
미션
이거 루시안 픽은 좀 의외긴 해요. 사실 루시안이 개인적으로 그렇게 그 많고 많은 픽 중에 굳이 루시안일 이유는 없거든요. 원딜러들은. 사거리도 짧고 이게 난이도도 높은 픽인데 아지르가 나오네요. 아지르도 사실 애매한데요. 차라리 방금 보여주려던 리산드라가 낫지 않을까 싶은데 아지르로 가나요? 이거 한번 토스 시원하게 해보겠다? 아, 가져옵니다.
자, 그래도 뭐 나쁘진 않아요. 근데 더 좋은 픽들도 있을 것 같은데 굳이 픽한 것이 아쉽다 정도인 건데 그래도 일단 가져오고요. 자, 형진 선수 차례인데 어떤 픽을 하나요? 여기서 자신도 뭐 징크스 같은 걸 뽑을지. 근데 그러면은 네, 탱딜 밸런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알리스타를 뽑아줍니다. 알리스타는 재, 재밌는 픽이죠? 알리스타. 아, 알리스타 잘 모르겠어요. 알리스타는 좀 약간 픽이 그렇게까지 또 이것 역시 상대팀이 잘 알리스타 연하게 두드려 팰 수 있는 <laughs> 조합인 것 같은데 알리스타를 가져왔다. 자, 그리고 말파이트 밴해주는 모습이고요. 말파이트는 뭐 언제나 매섭긴 하죠, 당연히. 잘 밴해주는 모습으로 보이고요. 자, 다음 밴 무엇으로 해보려나 하나요? 자, 고민이 많이 될 것 같긴 한데 이 와중에 상대팀 그래도 픽을 생각하면은 네. 아, 모르가나 밴. 모르가나 밴도 좀 재미있습니다.
음.
상대팀이 싫어할 것 같았다라는 느낌일까요? 자,
속박 이후에 졸음과 이즈리얼의 poking을 생각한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럭스에 대한 생각도 역시도 궁금하긴 합니다. 아니면 니, 네.
그쵸.
자, 다음 밴인데 여기서 poking이나 더 들어올 만한 챔피언 밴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아리 밴합니다.
아.
자, 마지막 밴인 상황인데요. 이거 이제는 산들 선수에 대한 저격 픽 같은 거 해보지 않을까요? 아까 이렐리아로 굉장한 활약을 또 보여줬던 이제 산들 선수인데 그 중에 하나 밴은 해줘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라칸을 밴했네요?
라칸이 나왔네.
오히려? 이거 사실 라칸을 밴한 거는 또 오히려 이제 카프 선수가 픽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라칸을 밴했다는 건 본인은 또 다른 픽하겠다는 생각인 것 같거든요. 그래도 뭐 노틸러스 이렇게 카프 선수가 이미 그걸로 하고 건무 선수 다른 픽으로 할 수도 있는 상황이고 의한 선수 원래는 좀 들어가는 거 좋아하는 챔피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다리우스 시원하게 뽑아줍니다. 아까 또 이제 지윤 선수가 근데 또 다리우스로 시원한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또 지윤 선수의 픽일 수도 있어요. 아직은 모릅니다.
그쵸.
자, 이거 <laughs> 냐뉴냥이 선수 또 세주아니 뽑나요?
고민이 많아요.
고민은 하지만 세주아니 뽑을 것 같죠?
사실 할 수 있는 탱이 그거밖에 없거든요. <laughs>
그렇죠.
어 베이가가 나오나요?
어, 베이가! 어, 베이가! 베이가 좋은데요? 나쁘지 않습니다.
또 다리우스 같은 챔피언도 이렇게 막을 수도 있긴 한데 뭐 이즈리얼이나 조이한테는 그렇게 유효한 그 픽은 아니긴 해요. 근데 앞에 앞라인부터 우리가 싸움 이겨보겠다라는 그런 뜻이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자, 크산테.
크산테.
건무 선수가 크산테를 좀 고평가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칼바람 크산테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지를 데려올 심산인 것 같아요, 조이나.
그, 어, 그쵸. 근데 뭐, 그, 아, 근데 이거는, 아, 여기서 불츠요?
블리츠.
이러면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 상대팀은 그래도 그 완전히 그 <laughs> 조합이 일정하게 이제 딜링을 할 수 있는 챔피언들이 많아요. 아지르, 루시안이 프리 딜 이렇게가 지속딜 넣을 수 있고 베이가 폭딜 넣을 수 있고 크산테 노틸러스 앞라인 든든하고 베이가 씨씨기도 있고 이니시도 노틸러스가 안정적으로 가능하다. 근데 오른쪽 조합 조이 이즈리얼이 사실 그 지속 딜러는 아니고 어느 정도 이렇게 그 폭딜형 챔피언이거든요. 다리우스도 어느 정도 조건부고 해가지고 그래서 알, 네.
그쵸. 아니면은 블리츠로 끌고 알리로 띄운 다음에 지금 먼저 하나하나씩 자르겠다는 심산인가요, 이거?
그럴 것 같은데 이게 초반에는 당연히 그래서 여전 당연히 초반에는 그 레드팀이 우세할 것으로 보이지만 이게 중후반 갔을 때 투서포트에 투서포트로 인해서 딜러 하나의 그 공백을 어떻게 채울 것인지 이것도 지켜봐야 합니다.
그쵸.
블츠가 아니면 에이피를 해볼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여기서 차라리 이제 네, 늘 말씀드리지만 예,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리산드라, 피들스틱, 럼 아니면 럼블, 럼블 정말 좋을 것 같은데 루시안한테 그냥 궁 박아버리면은 루시안 이탈할 텐데 이런 거 나오는 게 어땠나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만 뭐 증명해야겠죠?
에이피 폭딜이라던가 그런 게 나왔었으면 괜찮았 아 좋죠. 럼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사실 왼쪽 조합도 그렇게까지 막 엄밀히 말해서 좋다고 할 순 없어요. 이즈리얼, 조이, poking 감당할 수 있는 챔피언 아무도 없습니다.
막아줄 수도 없죠, 저거.
네, 막아줄 수도 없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잠시 일 좀. 가장 자신 있는 게임 이일공공 다음에 이삼공오.
삼삼오공 삼오이공. 그 다음에 공공일육일구까지 했다. 그게 어디야? 아, 어? 공공일육일구? 아, 공공삼칠삼. 이거 올릴 차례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올리면 되겠고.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양팀. 자, 이번에 새로 들어오신 사춘기가 온 뾰족이, 이제 또 이 지윤, 아니, 채윤 선수죠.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떤 모습 보여줄지. 일단 불치권에서 아지르 뽑아왔습니다. 점멸 빠졌고요. 아지르.
바로 들어가요.
자, 그런데 사건의 지평선 초대박으로 깔리면서 다리우스가 먼저 터지고 맙니다.
미니언들이
순간적으로 형제 선수가 그리고 아지르 이렇게 토스 각을 봤었던 것 같은데, 아, 일단은 노틸러스가 이즈리얼 날카롭게 끌어봅니다. 초반에 블츠가 맛있게 끌었긴 했지만 사건의 지평선 마리님이 또 초대박으로 이 사건의 지평선 깔면서 다리우스 마무리해주는 모습이었고, 형진 선수가 아지르 토스하려고 이제 점멸 큐더블유를 노려봤지만 아지르가 그 이 뭐야 신기루가 남아있었던 상황이었고요. 자, 불츠! 아니 불츠 그래 뭐 이리 정확한가요?
어.
노틸러스를 역으로 끌어줬고요. 알리스, 알리스타 기절 이렇게 한번 시켜줬지만 그 상태 단단했습니다. 자, 이거는 네, 루시안과 함께 잘 들어가줬고, 오! 다리우스가 과감하게 더 들어가 보지만 딜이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루시안이 그리고 아 타워 마지막에 아 이게 타워가 아니라 불치였다면 데려갔겠지만 사거리가 약간 짧았죠. 그래서 지금 블루팀 상대팀이 poking할 시간도 안 주고, 특히 조이가 poking할 시간도 안 주고 열심히 후드려 패는 모습이었습니다. 불츠는 살아도 산 게 아니에요. 이거 끌면 죽을 것 같은 느낌에서 오, 베이가 날카롭게 끌었고요. 자, 근데 다리우스 한번 살 긁고 킬 하나 먹고요. 사건이 지평선에 깔렸고 불츠는 다운되었습니다만 여기서부터가 봐야겠죠. 루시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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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안. 루시안 어떻게 해보나요? 긁고 때려줍니다. 조이가 딜 잘 넣었고요. 크산테를 이제 봐야겠죠. 속박 걸렸고요. 하지만 여기서 어, 살아나가지는 못하는 조이. 하지만 다리우스가 마지막에 마무리 해줍니다. 다리우스 잘 크는 것도 이것도 무서워요 사실. 자, 그리고 불츠 왔고요. 자, 신기루로 빠져나가는 아지르. 자, 이렇게 되면은 그래도 팔 대 칠로 약간 소강 상태. 물론 다리우스 체력은 좋지 않고 육 렙 싸움 이제 곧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거는 그쵸, 다리우스 한번 쓱 긁고 빠질 것 같은데 거기서 베이가가 끌려가지고 이제 재밌죠? 근데 사건의 지평선 깔렸고요. 아, 그리고 여기서 그 상태! 아, 이걸 노린 건가요? 그 상태 플레이가? 사건의 지평선에다가 몸통 박치기 하면서 상대팀을 다 기절시켰어요. 아지르 슈퍼토스 이어지면서 슈리마 시너지 기가 막히게 보여주는 지민 선수와 긍정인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상대팀 두 명의 딜러를 완벽하게 이렇게 토스시켜주면서 다운시켰고요. 이거는 이제 다리우스밖에 딜러가 없는데 사건의 지평선에 순간 가둬줬고 노틸러스 궁 들어갔고요. 아, 이거 딜하기가 녹록지가 않은 상황이긴 해요. 다리우스를 봐야겠죠. 이즈리얼 궁이 근데 싹 긁어주고 더 들어가 봅니까? 네, 위치하키면서 한 번 더 내려 찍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내려 찍고요. 좋은데요? 한 번 더! 아, 아파요. 뭐 이리 아픈지. 졸음 잡아내는데 성공합니다. 다시 한번 소강 상태. 하지만 체력 상황은 그렇게 좋진 않은 레드팀이긴 합니다. 조이가 육 렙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poking 본격적으로 하면서 본인들의 이 조합의 강점을 잘 발휘해 봐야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리고 다리우스 너무 잘 크고 있어요.
의한 선수 아까 이제 긍정이 선수의 이 올라프에 약간 감명받고 좋아하는 모습이었는데 이번에 그 유지를 이어받아서 멋진 모습 보여줘야겠죠. 자, 이런 거 조이의 날카로운 poking 항상 조심해야 할 것이고요. 어, 채연 선수 약간 대사까지 쳐주면서 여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그리고 그 수학을 들었는데 탱템을 가는 거가 좀 재밌네요. 처음에 딜러로 가려다가 약간 고심한 것 같고, 이거 어, 노틸 그랩 해보나 싶었는데 하진 않습니다. 자, 이거 힐. 그래, 알리스타한테를 묶어가지고 별로 맛은 없고요. 이 와중에 베이가 터졌습니다. 그리고 궁 예쁘게 들어갔고요. 이즈리얼. 이러면은 딜러 라인 이탈할 수밖에 없는 상태이고 하나씩 하나씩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루시안이 프리 딜하지만 조이가 이거를 놓치지 않고 들어가고요. 자, 이러면 airborne까지 띄워줬고 그 상태는 점멸 쓰면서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 자, 어우, 그래, 날카로워요, 채윤 선수. 자, 그 상태 아무리 단단하더라도 쉽진 않습니다. 자, 오자마자 베이가 피가 저렇게 빠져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알리스타가 마무리 해줬고요. 어, 되게 저돌적입니다, 레드팀. 어, 그리고 이즈리얼은 이거 그래도 살아나갈 것으로 보이죠? poking 너무 열심히 하다가 이제 물릴 수 있으니 이런 거 항상 조심해야겠고요. 노틸러스 그랩은 언제나 열려있고 확정적인 궁 인식도 가능하다. 포탑 역으로 긁어보지만 이제 옵니다. 다리우스가 두 명 끌어서 한번 쓱 긁었고요. 자, 이러면 이탈되었고 두 명이나, 자, 이제 사건이 지켜서 깔렸지만 딜러가 없습니다. 내려찍고 있어요. 자, 유차 끼고 달립니다. 다리우스 끝까지 가가지고 Q 긁고 슬로우 묻힌 다음에 내려 찍었고요. 알리스타가 마무리해줬고 quadra kill 가져갑니다. 아, 다, 이번에는 확실하게 레드팀이 웃을 수 있는 상황으로 보이죠. 이것도, 이것도 지금 타워 이제 깨지는데 들어가면은 좀 무리지 않을까요? 조이 잡고 싶지만 알리스타가 마크 해주고 있고요. 아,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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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그 와중에 조이 내려가긴 했지만 사실 이, 그쵸, 원딜 쪽을 봐야겠죠. 아, 원딜 근데 또 밀렸고요.
아.
아, 불츠가 그랩을 너무 기가 막히게 하고 다리우스가 아직도 이렇게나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레드팀을 좀 킬을 따라가는데 성공했지만 손실 여전히 많습니다. 그 와중에 루시안도 죽었고요. 서로 이제 코어템 하나씩 뛰어왔는 상황이고 이제 게임은 이제 중반으로 지나갑니다. 다리우스가 이 코어까지 나왔어요. 아니, 죽음의 무도까지 나온 게 맞나요 이게 지금?
이러면 궁극기 한번 터지면은 게임 자체가 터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거 아까 판에 이 지훈 선수의 다리우스 의한 선수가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 크산테가 한번 불치 내려보나요? 근데 근데 다리우스가 이렇게 네 기절 당했고, 근데 자 선열 한번 긁어주고, 자 녹긴 했습니다만 아지르 슈퍼토스!
지금 지금 다리우스 들어갔어요. 아.
자, 딜러 라인은 살아있긴 해요. 근데 이즈리얼 빠졌고, 아 이러면은 조이까지 마무리되면서 이번에는 잘 멋진 모습 보여주는 블루팀의 상황이었습니다. 이번엔 좋았어요. 이렇게 다리우스 못 들어오게 포커싱 제대로 했죠? 어, 점멸 Q 긁어봤지만 이즈리얼 빗나갔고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은 시도였습니다. 자, 다리우스가 궁도 못 쓰고 터질 정도로 포커싱 열심히 당했고, 어우! 자, 이렇게 사건의 지평선 깔리는 거 하나하나가 의미가 있죠. 자, 이거 토스 해주고 마무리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확실하게 제압해주고 있는 레드팀이고요. 트리플 킬. 오, 다리우스 시원하게 킬 먹. 그리고 이거 또 토스.
알리 보내버려요 지금. 이러면 quadra kill까지 나오죠?
quadra, 이거 펜타각 보나요? 유치학 켰거든요. 다리우스 선수 지구 끝까지 쫓아가나요? <laughs> 안 될 것 같...
미치잖아요. 지금 블리츠도 따라가고 있어요.
아, 펜타 안 줍니다.
아, 아지르가 <laughs>
섭섭해 보이, 섭섭한 다리우스.
끝끝내 따라가 보지만은 결국에는 죽고 맙니다.
입니다. 펜타 안 줍니다, 진우 선수.
남 좋은 일 안 시켜주거든요.
이러면은 네, 빠질 수밖에 없죠.
<laughs>
저 이거 이즈리얼 물리는데요. 이런 거 조심해야죠. 네. 아, 근데 이번에는 노틸러스 이즈리얼한테 궁 받고 빠져야겠죠. 빠져야 해요. 지금 이 상황에서 물리면은 난리 나거든요.
빠져야 돼요. 여기서 빠져야 돼요 이거.
레드팀 이런 거, 이런 거 하나하나 물리면 절대 안 되는데. 자, 한 명씩 끊깁니다. 비상이에요. 이거 지금 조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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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거리 아니거든요. 노틸러스 Q에 잘 빗나갔고요. 다행히 여기서 빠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리우스 옵니다. 하지만 여전히 삼 대 오인 상황이고 poking 열심히 넣으면서 상대팀 저지시켜야 할 것입니다. 그 상태가 Q! 하지만 이거는 어 이거 이거는 근데 약간 무리일 것 같죠? 어 다리우스가 근데 끝끝내 죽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레드팀 비상인 점은 네, 계속해서 한 명씩 끊기거든요. 이거 이 게임 이상해져요. 게임 너무 이상해져요. 아직 여러분들은 다리우스가 잘 큰 거지 아직 딜러 라인이 잘 큰 게 아니거든요. 아, 이거 사건이 싶어서 걸렸고요. 아직 사 대 오예요. 아직 사 대 오거든요. 아니 너무 나대면 안 돼요 지금 블 레드팀 제발. 다리우스가 잘 큰 거라니까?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이거는 아, 그 상태라서 살 것 같은데 앞, 앞점프는 안 하고요.
잡았나요? 아.
빠르게 써줍니다.
자, 이거는 마무리해줬고요. 이즈리얼 궁 써주면서 이제는 싸워볼만 합니다. 그래도 블루팀 아까 판에 아까 교전에서 손실이 많았어요. 체력 상황적으로. 그래서 데려가 주는 모습이고요. 이것도 아, 이 이상은 근데 네, 다리우스도 이제 너희 이 매너 안 하는 거 안다. 나도 빡겜 할 거다라는 뜻이 바로 빠져주는 모습입니다. 포탑 이러면 그 긁어낼 수 있겠죠? 자, 이거는 네, 조이가 마무리해주는 상황이고요. 그래 빗나갔지만 마무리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지르 마지막에 몸통박치기 할 것으로 보였지만 그 전에 죽었고요. 타워는 깨지고 맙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러면은 레드팀 오히려 억제기 밀고 블루팀은 이럴 때 들어가면 안 돼요. 아직 에이피 딜러 라인 없습니다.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잘 참았거든요.
네, 좋아요. 사 초만 참으면 됩니다. 근데 먼저 물리면은 조금 위험해요.
후원.
그 상태도 아직은 위험해요. 루시아 졸음! 딜러 라인 이탈된 상황 속에서 그 상태 싸우고 있고, 이러면은 그래도 딜러 라인 다시 오니까 오, 다시 들어갈 만합니다. 조이 수면 맞았고요. 이러면 알리스타 줄건조 해야 해요. 줄건조, 줄건조, 줄건조. 자, 그 상태 와가지고 달라듭니다. 자, 하지만 졸음, 아, 졸음인데 이거를 깨웠어요. 굳이. 그래, 걸렸고요.
아 이렇게 되면은
이러면은 다시 한번 블루팀 치고받고 하는 과정 속에서 치열하게 상대팀 쫓아가면서 조이까지 마무리해줍니다. 조이 이탈 이십 초. 다리우스는 오지만 무리해서는 안 되는 레드팀입니다. 인원 차이 있어요. 인원 차이 있어요. 자, 일단 사건의 지평선은 그렇게 맛있게 사이 쓰이진 않았어요. 좋습니다. 그리고 포탑 세워졌거든요. 포탑 쿨이 짧아요, 아지르가. 자, 조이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싸워봐야겠죠? 포탑이 있다곤 해도 불츠의 이 순간적인 이니시각 조심해야 하는 블루팀입니다. 포탑부터 차근히 깨야겠죠? 일단은 사건 지평선은 맛없게 그렸고요. 야, 어, 불츠 루시아 노려봤는데 날카로웠죠? 자, 이거 근데 다리우스 일단 타워 깨졌고요. 근데 다리우스가 못 버티고 깨졌습니다. 이러면은 이즈리얼 궁 예쁘게 깔렸긴 했어요. 근데 아지르, 아지르 궁 예쁘었지만 이즈리얼이 잘 탈출했고 조이 유차까지 쓰면서 탈출합니다. 아직 알리스타가 있고요. 자, 이거는 그래도 조이가 있고 아지르가, 아, 아지르 이즈리얼이 다 마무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단단하더라도 원딜은 원딜이거든요. 그래도 상대팀, 레드, 블루팀 그래도 정비한 사람들 올 순 있는 충분한 시간을 벌어줬습니다. 이즈리얼이 이래요. 보세요. 이게 그러니까 조합의 단점은 일단 poking을 하고 시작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아니면 다리우스가 죽지 말든가.
근데 아, 아까부터 그런 그 조합의 강점을 제대로 살리지는 못하고 있는 레드팀이에요. poking으로 좀 예쁘게 딜각을 보고 시작을 해야 할 것 같은데 그냥 꽝한타 붙어버리면 이즈리얼 조이가 할 수 있는 게 많진 않아요. 이런 거 조심해야 하고요. 당연히 블루팀도 그 상태가, 그러니까 그 상태를 잡기에는 아직까지도, 아니 이게 이즈리얼이 왜 이리 못 컸지? 아니 다른 애들은 이 코어도 넣고 삼 코어도 나왔는데 왜 이즈리얼만.
이즈리얼이 아까부터 혼자 안 죽고 계속 도망쳐 가지고 살아왔거든요. 그래도 아직 템을 못 맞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지금 템이 너무 부족하네요. 이거 지금 도미닉 올리고 뭐 할 게 많은데 이즈리얼이 너무 딜이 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라리 유리하게 한번 밀 정도가 되면은 한 번은 죽어 죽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자, 그래도 그쵸. 레드팀 무리하지 말고 poking부터 해줘야 합니다. 조합의 강점 살려줘야죠.
그쵸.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 물렸어요. 돌치 물린 거 조금 아파요. 자, 돌치 빠졌고요.
그렇지만 <unintelligible>
사건의 지평선 빠졌고요. 이러면은 레드팀의 턴이라고 하려고 했는데 더 들어가긴 합니다. 아지르 아직 슈퍼토스 각은 볼 수가 없는 상황이고 알리스타 마킹하긴 하는데요. 그 상태. 근데 아, 딜이 부족해요. 레드팀 딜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부족해요. 자, 이 고, 고사리 손으로 언제 뒤, 언제 죽이려고.
아.
아,
그냥 앞라인을 뚫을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이러면은 아니 그 마코마는 원딜 중에 키콜랑 뽑은 게 이즈리얼. 아니 뭐 트위치 살아있지, 세나 살아있지, 징크스 살아있지, 카이사 살아있지, 다 살아있는데.
재생성됩니다.
아,
하필 차라리 베인이었으면은 퍼뎀이 있기 때문에 템이 안 나와도 어느 정도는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이게
그렇습니다. 자, 이러면은 게임 힘들어집니다. 그래도 자, 일단은 무라마나 이것저것 뛰어온 이즈리얼이긴 한데요. 사건이 지평선 깔렸고요. 자, 아, 근데 앞라인부터 정리되고 있어. 이즈리얼 이제 살아났거든요. 자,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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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부터 봐야겠죠. 조이 살아있고, 아, 근데 빗나갔고요.
오 좋아요 이즈.
큐가 큐 한 대 한 대 소중하게 생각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즈리얼 살 수 있을까요? 자, 다리우스 체력 없고요. 근데 다리우스는 노틸러스 큐에 아, 살긴 합니다. 자, 성주 선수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마리 선수 살아나가지 못하고 있고, 다리우스는 어우, 선을 긁어주면서 살아나갑니까? 카프 선수 마지막까지 딜하고, 아, 하지만 상처뿐인 한타승리. 이게 세릴다가 나와서 방관이 어느 정도 있긴 한데 사실.
사실 라이를 먼저 올리는 게 더 나았을 것 같긴 해요.
네, 이게
지금 poking 자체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세릴다는 픽까지는 좋지 않은 픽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거 포탑 있으니 빠져야겠죠. 이거는.
어, 좋아요. 크산테 때려주는 거 좋습니다.
어.
워모그도 아니기 때문에.
그쵸. 이렇게 해야 돼요 지금 레드팀은.
네, 이게 정석이에요. 원래 조합 이러려고 뽑은 거거든요. 깡아타 하면 절대 안 돼요. 일방적인 이득을 보여야 하는, 봐야 하고, poking 조합하기로 했으면 절대 끝까지 방심하지 않고 poking으로만 이겨야 합니다.
그쵸, 그쵸.
난이도가 그래서 높을 수밖에 없는 거고. 크산테 하지만 금방금방 이렇게 체력 채울 수 있네요.
네 한 번씩 긁어주고.
네, 이런 거 긁어주는 거 좋아요. 그리고 노틸러스 부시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날카로운 포지셔닝이었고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물리는데요. 이거 다리우스라서 애매하죠? 자, 체력상은 어느샌가 그래도 채워온 알리스타 힐도 있고 해가지고 이즈리얼은 자가 회복도 있고요. 좋습니다. 어, 그랩! 아, 성주 선수! 자, 그리고 세 명의 앞라인 세 명이 다 묶였어요. 이러면은 아, 그랩의 미친 듯한 슈퍼 플레이로 인해서 지금 전멸까지 이탈. 이러면은 어떻게 되나요? 아, 이러면 게임 끝날 것 같죠? 아, 그 상태 각오의 결과.
이러면은 아 못 살아요.
아, 아,
앞라인이 순식간에 다 잘렸거든요 이거는.
카프 선수의 미친 듯한 조이 그랩으로 인해서 게임이 터지고 맙니다.
아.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결국은 poking 조합인데 poking을 하지 못했고, 네, 크산테와를 비롯한 앞라인이 든든하게 이렇게 위시하는 가운데 베이가 사건의 지평선 세 명의 앞라인을 묶으면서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지지.